조선일보가 배출한 희대의 역작 윤서인 씨가 친일파 후손의 집과 독립운동가 후손의 집 사진을 페북에 올리면서 한 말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입니다. 이건 친일파 이해승의 후손 이우영 그랜드 힐튼 회장의 성북구 집이고, 이건 천구백십구 년 삼일절 만세운동에 쓰일 태극기를 그리고 독립만세를 외치다가 일제에 붙잡혀 모진 고문을 받으신 조병진 운동가의 손녀분 집이라고 합니다. 대충 봐도 대저택인 친일파 후손의 집을 독립운동가 후손의 집과 비교하며 윤서인은 사실 알고 보면 백 년 전에도 친일파들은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고 독립운동가들은 대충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라는 글을 페북에 쌉니다. 사람이 뭐가 어떻게 잘못되면 이런 글을 쓸 수가 있는가 별로 궁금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찾아봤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사회적 참사가 일어나거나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면 그걸 그냥 보고 지나가지를 못하는 성격입니다. 꼭 그걸 다시 끄집어내서 이 차 가해를 가하는 방식으로 만화를 만드는데 뭔가 자신만의 굳은 다짐이 있는 건지 이 년을 주기로 이걸 반복해왔습니다. 처음엔 시위 중 물대포를 맞고 쓰러진 백남기 농민이 이천십육 년 사망하자 그걸 가지고 유가족을 희롱하는 만화를 그렸다가 고소를 당합니다. 그 뒤 이천십팔 년에는 조두순과 그 피해자를 이용해 만화를 그렸다가 피해자 아버지에게 고소를 당하고 이천이십 년을 간신히 참았는가 싶었더니 이천이십일 년 독립운동가를 건드리게 됩니다. 친일파는 열심히 살았고 독립운동가는 대충 살았는 거 아니냐는 이분의 페북 글이 순식간에 커뮤니티와 기사로 퍼지면서 에스엔에스의 순기능 중 하나인 병신 감별 기능이 아직 제대로 작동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며 그는 황급히 페북글을 지웁니다. 그리고 일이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광복회 고문 변호사인 정철승 씨가 윤서인을 상대로 소송을 하겠다고 인터뷰를 한 거예요. 이게 왜 큰일이 난 거냐 하면 광복회 회원이 팔천여 명 되는데 이분들이 소송에 참여해서 백만 원씩 위자료를 요구하면 팔십삼억 정도 된다는 겁니다. 금융치료가 시작되니까 윤서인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광복회 고문 변호사를 협박, 모욕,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고 페북에 이상한 글을 엄청 올리고 유튜브 영상을 아주 열심히 올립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윤서인이 정신을 잃어서 미쳐 날뛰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윤서인의 절친 일 대 요저 욱튜브와 고소전을 해봤잖아요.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이 사람들이 쫄릴 때 하는 뻔한 패턴인데 고문 변호사를 고소한 건 왜 그런 거냐 하면 나중에 이거 쌍방이 서로 싸운 거라고 주장하기 위한 겁니다. 말도 안 되지만 일단 지푸라기라도 잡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뜬금없이 이승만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승만이 진정한 독립운동가라는 왜 저런 얘기를 하지 싶은 이야기를 자꾸 꺼냅니다. 이건 또 왜 그런 거냐 하면 뉴라이트 계열의 사람들이요, 저를 도와주세요 하는 에스오에스 신호예요. 그런데 신호를 보내는 유튜브 영상에 안중근은 독립운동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총을 쏜 것이다, 이토 히로부미를 그냥 죽인 것이다 라는 참신하다 못해 신비한 주장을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거짓말인 것 같죠? 이 영상이 아직 유튜브에 남아있습니다. 물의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라는 제목으로요. 이 사람의 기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페북에 갑자기 후원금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고 인증을 올린다든지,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 조작 사진을 올려서 쌍욕으로 수년 연장의 꿈을 이루고는 황급히 글을 지웁니다. 이런 뻔한 행동들은 자신이 범지구적으로 하면 안 될 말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신을 지지해줄 사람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발언을 어떻게든 정치적인 공방으로 바꿔보려고 별의 별 필살기를 다 써봐요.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의 범위를 좁혀보려고 하는 행동이 애잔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윤서인이 조롱했던 조병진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사람이 보배드림에 글을 하나 쓰게 됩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의 인생을 대충 살았다고 폄하한 윤서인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네요. 친일파의 후손들이 과연 그들의 조상이 자랑스러울지 의문이고, 독립운동을 한 할아버지나 그 후손들은 결코 이 시대를 대충 살지 않았으며 자랑스러운 할아버지의 후손으로 풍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이걸 느끼셔야 하는데 도대체 왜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람의 글이나 영상이 아직도 유튜브로 퍼지고 있는가? 그리고 윤서인은 왜 이렇게 욕을 먹으면서도 유튜브 영상을 열심히 올리는가? 윤서인의 유튜브 채널에 가입 버튼을 눌러보면 친일구구 친구들로 시작되는 영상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친일구구 친구들이 돈을 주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유튜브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부터 전 세계의 정치 사회 문제 또는 공적인 사안과 관련된 콘텐츠 정책을 업데이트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책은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신고를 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심각한 가짜뉴스 영상을 커뮤니티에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그 영상의 어느 타임라인에 어떤 말이 가짜뉴스인지 짤막한 설명을 덧붙여주세요. 이걸 이제 가짜뉴스 공유놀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여러분들 인터넷에 논란이 된 영상을 뒤늦게 알고 클릭해보면 이미 지워져서 못 보게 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유튜브도 유튜버도 기레기도 자신의 영상이 좌표 찍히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특히 정책에 위반되는 영상이요. 신고를 받아서 지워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신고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는 일대 유저 윽튜브가 앞장서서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또 분명 이런 댓글이 달릴 겁니다. 이거 역으로 작업 세력이 이용하면 어떻게 하나요? 우리 편이 당하면 어떻게 하나요? 제가 제안하는 이 가짜뉴스 공유놀이는 사실 이천십구 년부터 우리가 하던 겁니다. 잘 생각해보면 고양이 뉴스가 가짜뉴스 댓글놀이를 시작하고 나서 유튜브에 가짜뉴스를 올리던 사람들이 점점 유튜브를 접고 돈가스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도 살아남은 가짜뉴스 유튜버는 더 극단적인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고 정기 후원과 슈퍼챗이라는 방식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자신만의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생태계에는 큰 허점이 있습니다. 극단으로 갈수록 슈퍼챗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점점 더 자극적인 영상을 올려야 하는 거예요. 이게 아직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좌표가 찍히고 논란이 되고 신고를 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튜브가 관리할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가짜뉴스 공유놀이는 유튜브의 극단적인 영상을 널리 알리고 조회수가 아니라 슈퍼챗으로 먹고 사는 그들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가짜뉴스는 피하고 안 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감시해야 우리 다음 세대가 대충 살았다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고양이뉴스 원재윤이었습니다. 안녕!